목적지에
뭐야 이거. 아, 왜 안 올라가죠? 아주머니! 누나! 아, 이렇게? 봐.
길 안내를 길 안내
뭔지 모르니까 그냥 다 받는 거죠? 뭐 하면 경험치 많이 주겠죠 뭐. 하지 마요! 아, Alt 두 번 누른 거죠? 어, 뭐야, 퀘스트 많이 생겼어. 다 받아야지. 음, 그래. 응, 다 받아. 다 받자, 다 받아. 응. 몇 개까지 받는 거야, 이거? 음, 퀘스트는 퀘스트는 다 받아야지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어, 뭔 소리야, 이게. 안소니, 안녕? 음.
길 안내를 시작.
뭐, 뭐, 퀘스트 진짜 많다. 퀘스트 진짜 많네요. 어, 퀘스트가 있으면 여기 노란색이라 느낌표가 떠있네요, 여기. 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만 얘기해. 그만 마. 그만 마! 그래, 다 했어? 그만 얘기해. 아, 계속 느낌표 떠있네, 이건. 퀘스트 안 주면서. 뭐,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 율, 율, 율리카, 율리카. 자, 뭔지 모르겠어. 이제 갑시다, 이제. 퀘스트 깼습시다. 음. 아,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, 이제. 시공의 폭풍! 빨리 잡읍시다, 이제. 아, 이거 평타는 이거 단축키를 못 정하나? 공격키. 어, 됐네. 아, 이거 좀 쓸만하겠다. 자. 오. 올. 오. 오, 신기해. 힝? 시공의 폭풍! 너무 신기해, 이거. 오, 멋있어. 날라다닌다. 옛날에 이런 거 없던 것 같은데. 옛날에 이제 이동 너무 느려가지고 귀찮았는데, 막. 언덕 가기도 귀찮고. 이게 뭔가 많이 개편이 된 것 같아요. 얘만 그런 건지.
어, 귀엽네. 다 잡네? 안녕? 야, 경험치 줘, 빨리. 로딩 중이에요. 솔직히 전 이게 잘 모릅니다, 뭐가 뭔지. 저 높은 애가 사양할 거예요, 그냥. 어떻게 가는지도 몰라요. 그냥 앞으로 계속 가요. 앞으로. 다 약한데? 올, 뭘 많이 주네. 비닐봉지를 주네. 야, 이거 어떻게 먹냐? 뭐 느낌표 왜 나왔어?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어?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뭐야, 이거? 집으로 돌아가라는데? 이거 그거 있거든요. 소비 아이템? 먼지 덩어리. 여기 집에 가는 게 있었는데? 여기 있다. 아, 바로 가지네요. 개꿀. 여기 어디야? 여기 맞아? 우리 집 맞아? 어? 아, 운영자군요. 보상은 어떻게 받는 건지 그걸 모르겠는데? <laughs> 이건가? 뭐야, 벌, 벌써 받은 거야? 느낌표가 여기도 있네요. 느낌표 있는 거 웬만한 거 다 받았고. 뭐지, 이거? 뭐야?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폐품 수거? 어? 얘 퀘스트 깼나봐요. 뭔 소리야. 뱀을 가져와야 옷을 열게 해준다, 뭐 그런 뜻인가 본데요. 좀 뭔 얘기 하나도 모르겠어, 솔직히. 이 시간에 너무 늦게까지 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... 딱 레벨 삼십까지만 찍어보고 싶어요, 진심. 그것만 하고 딱 방종할게요. 솔직히 잘 몰라가지고 좀 답답할 수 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음... 이거 아마 퀘스트 있거든요. 이 퀘스트가 뭐였지? 여기도 퀘스트 하나 있었는데. 잠시만요. 아까 무슨 퀘스트가 있었는데, 하, 이거 어디지?
얍, 얍, 얍. 뭐지? 나 이거 왜 왔지? 레벨업은 또 잘 돼요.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이십팔 렙이다 진짜. 빨리 합시다. 몹을 잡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. 퀘스트 솔직히 말해서 다 좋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직도. 일단 따라가서 하는 건 알겠는데 가끔 보면 이제 좀 불편해서 스토리 어떻게 보는 건지 그걸 모르겠네. 일단은 내비게이션만 따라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그게. 아까 저 멀리까지 날아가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. 음... 스킬을 스킬 뭐 추가된 건 없네요. 포인트는 많은데. 나 이제 방송 끊어졌나? 아니죠? 짜자잔. 어. 메이플은 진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. 돈을 쓰고 한 달 해도 어? 아, 이런 방법이 있구나. 아, 오, 이런 빨리 가는데 내가 지금 이걸 몰랐네. <laughs> 바보. 오, 완전 빨라. 와, 네 명이 보고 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기 딱 다 보고 계시네. 어, 목적지에 도착했대요. 얘 잡으면 되나, 이제? 뭘 얻어야 되는 거야, 도대체? 아, 봉투. 이거 하면 삼십 찍겠는데, 이거. 음. 아니, 난 왜 안 먹어줘, 이게? 옛날에 이것도 먹어준 것 같은데, 이젠 펫으로밖에 못 먹어요? 이거 먹고 싶은데 어떻게 먹냐? 아하. 아, 옛날 그대로구나. G 버튼이었구나. 자, 가봅시다. 이제, 이제 걷는 법을 알았어. 그것도 몰랐어. 슈. 오. 오. 오, 이렇게 잡는 거구나. 오. 데빌 사이더. 어, 메이플 이제 할 줄 알 것 같아요. 너무 늦은 건가? <laughs> 에헴. 오. 디에프는 뭐지? 방어력은 아닐 거고. 계속 쌓이네요. 오. 와, 이게 완전 편하다. 이게 몇 시까지 해야 돼, 근데 이거?
야, 이건 뭔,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, 이제. <laughs> 정신이 아득해진다. 예전보다 좀 뭔가 잡는 게 편해지긴 했는데, 아, 노가다가 좀 심하긴 심하네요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뭐 끝난 게야? 여기까지만 잡고. 노가다에 너무 중독됐어. 자, 마을 갑시다. 이거 타면 되겠죠? 삼십만 찍자. 자, 아저씨 어디 갔어? 여긴가? 여기 있네. 베논하고 경험치를 얻었네요. 경험치 많이 주는 것 같네요. 저 안 껴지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근데 도착했으니까 다음 거 줘. 뭐야 이거? 길 찾겠는데 왜 렉 걸려? 가자. 네, 이제 부캐 뽑기 가려고요. 근데 망했어요. 메이플 멈춤. 이거 어떻게 해요? 어, 됐다. 어, 됐다, 됐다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이건 뭐야? 나 그냥 길만 찾으면 되는데. 아휴, 뭔 얘기인지도 모르겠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냥 저 순찰로로 잡읍시다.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. 진심 모르겠어. 그냥 얘 잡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이 시간에 잡는 게 이득이다. 근데 왜 없냐? 잡을게요. 야, 그, 너 누구냐?